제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이 그렇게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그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이 세상에서만 주었어요. 천주교에서는요, 영혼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사람이 죽은 영혼을 위해서 뭔가 뭐 뻑적지근하게 뭘 하고 돈을 많이 하고 헌금을 많이 하면 그 영혼이 천국으로 간다고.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성경에 그런 이야기 없어요. 이건 거짓말이거든요. 이 세상에 있을 동안만이 기회예요. 기회. 그래서 은혜 중에 최고의 은혜가 뭐냐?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 예수님을 깨닫는 은혜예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 생명을 얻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에 그런 게 있어요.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아멘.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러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왜 사망이 옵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해. 죄의 삯이 뭐예요? 사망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심판이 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영이 죽은 채로 살아가는지 몰라요. 특별히 교회에서도요, 영이 죽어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왜? 쉽게 말하면 거듭나지 못한 거예요. 거듭나지 못한 채 그냥 종교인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있어요. 영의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께 접붙임 바 되지 못하고 분리되어 있는 사람들이 왜 있잖아요. 그러면 언제 거듭나요? 예수님을 만날 때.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시고 나를 위하여 흘려주신 그 보혈이 너무나 뜨겁게 믿어지고 내가 그분을 영접하면 이게요 거듭남이 된단 말이죠. 아멘입니까? 그런데 이것이 믿어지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요. 자, 여기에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 아무리 하나님, 하나님을 불러도 하나님은 응답이 없어요. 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귀중하게 좀 깨달아야 될 말이 두 개인데 한번 우리 따라해 보십시오. 살아야 한다. 살려야 한다. 다시 한번 살아야 한다. 살려야 한다.
여러분, 교회의 최대 관심은 생명을 건지는 거예요. 영혼을 건져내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어떤 사람은 자기의 영이 죽어 있대요. 영이 죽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살아있는 척해요. 착각이에요. 에? 영이 죽어 있어요. 그러니까 구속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냥 종교인으로 평생 살아가는 거예요. 거듭나지 못한 사람. 이게 믿어지지 않아요. 이 사람이 아무리 많은 자선사업을 많이 했어도요, 그 사람은 결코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죽어주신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그 사람의 영은 죽어 있어요. 불쌍한 거예요. 그런데 나를 위하여 죽어주신 십자가가 그 보혈의 능력이 믿어지는 사람들은, 그 주님을 영접한 사람들은요, 이거요 참을 수가 없어요. 눈물이 터져나 안 울 수가 없어요. 감사와 감격이 막 넘쳐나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막 청춘을 불살르고 아프리카로 넘어갑니다. 인도로 갑니다. 문둥이 촌에 가서 거름을 빨아줘요. 왜요? 구속의 은혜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에 그러잖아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입니까? 네, 그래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살아야 한다. 살려야 한다.